자, 얼마 전에 도쿄에서 살인사건이 발생을 했습니다. 40대 여성 한국인이에요. 범행을 한 사람이 30대 한국인입니다. 그러니까 한국 사람이 한국 사람을 죽인 거죠. 도쿄에서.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확인을 해보니까 뭐 교제 그런 관계였나 봐요. 근데 여성분이 헤어지자고 하니까 남자가 이제 앙심을 품고 처음에는 폭력을 휘둘렀다가 경찰에 잡혀서 이제 뭐 한국으로 돌아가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협의가 된 상태에서 풀려났는데, 곱게 그냥 헤어진 건 아니라는 거죠. 찾아가서 40대 여성분을 흉기로 이제 살해를 했습니다. 뭐 목에 피를 흘리고 있었는데 병원으로 이송된 지 얼마 안 돼서 사망을 하신 것 같아요. 자, 되게 큰 문제죠. 근데 이게 뭐 한국 사람이 한국 사람을 이렇게 살해하는 뭐 교제 살인은 사실 한국에도 흔하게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뭐냐면은 두 분이 채팅 앱, 뭐 데이트 앱 이런 걸로 만났는 것 같아요. 제가 회사에서도 그렇지만 뭐 아는 사람들한테 여자친구 없다, 남자친구 없다는 사람한테 왜 채팅 앱 깔아서 해보지 이런 말은 절대 안 하거든요. 이거는 하면 안 됩니다. 제가 한 가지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 멤버 지영이 모델 일하는 은지 데이트 앱 광고도 했어. 예. 그 순수의 아이콘이죠. 청순한 매력이 있는 영금이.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까리, 이런 분들을 데이트 앱에서 만날 수가 없습니다. 까리 같은 경우에는 나가면 남자들이 연락처 달라는 소리를 맨날 들어요. 만날 수도 있어요. 한 15년 전에는 좀 그런 일들이 있었는 것 같아요. 뭐 여성이든 남성이든 만나기는 힘들고 내가 노력은 안 하고 싶고 쉽게 해결하기 위해서 만나는 게 데이트 앱이죠. 자, 쉽게 해결될 수 있는 만큼 리스크가 큽니다. 정상적으로 뭐 직장 생활을 한다든가 일상생활을 하시는 분이 데이트 앱을 이렇게 깔아가지고 하는 경우는 흔치는 않죠. 그러니까 한 명이 괜찮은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나머지 한 사람이 이상한 경우가 많습니다. 둘 다 이상할 수는 있어요. 데이트 앱에서 만난 사람이. 근데 둘 다 좋은 사람일 가능성은 너무 낮겠죠. 그러니까 한 명이 정상, 내가 정상인 것 같아. 그럼 상대방이 이상한 놈이 걸릴 겁니다. 아니면 내가 정상이 아니야. 그러니까 데이트 앱을 써. 그래서 여기 희생자를 찾을 수도 있어요. 이 말은 꼭 범죄의 대상이 아니라 일상 일반적인 그런 연인 관계로 발전하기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데이트 앱 이런 거는 깔면 안 돼요. 절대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럼 나는 여자를 어떻게 만나냐, 뭐 만날 방법을 모르겠다. 뭐 여건이 되시는 분들은 결정사 우리 그런 데도 있고, 아니면은 뭐 지인 소개 이런 것들도 있겠죠. 근데 그런 것도 없다. 난 도저히 방법을 모르겠다. 그러면은 제 메일에 메일을 써주세요. 제가 상담을 받고 해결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그쪽으로는 워낙 많이 이렇게 얘기도 해보고 경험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잘 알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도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나는 남자고 여자고 만나고 싶은데 도저히 방법이 없다. 여성분이면 내가 회사 사람 소개시켜 줄게. 만약에 남자인데 도저히 전 여자 만날 자신이 없어요. 그러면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상태와 앞으로 어떻게 트레이닝을 해야 되는지는 제가 검토를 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직접적으로 만나서 얘기를 해줄 수도 있고. 그러니까 데이트 앱 이런 걸 깔지 말라는 거예요. 너무 불확실한 거에 시간을 쓰지 말고, 시간과 돈을 쓰지 말고, 좀 확실하게 개선될 그런 필요가 개선될 수 있는 그런 방향의 시간과 에너지를 쓰는 게 좋습니다. 제가 이런 걸로 참 많은 얘기를 해주고 주변에 자문을 구한 적도 많았습니다, 저한테. 그래서 제가 많이 이렇게 얘기를 해주지만 결국엔 실전입니다. 경험이 필요해요. 전 지금까지 아무런 경험이 없는데 어떡하죠? 지금부터라도 경험을 쌓으면 됩니다. 그러니 불확실한 데이트 앱 혹은 채팅 이런 관련해서 뭐 누가 또 우리 그런 거 되게 많잖아. 막 라인이나 이런 거 가끔 문자 오거든. 오빠 뭐 저 한가해요. 아니면은 뭐야 이거 원하는 상대라면서 뭐 연락 주시면 사진 보내드릴게요. 이런 개소리 하지 말라. 이게 다 사기거든. 사기가 아니라 하더라도 이런 건 안 돼요. 그러니까 이런 거 혹하지도 마시고, 누군가를 만나고 싶은데 정상적으로 만나야 되잖아. 그럼 정상적인 트레이닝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경험이 없는 사람이 하루아침에 좋은 여자를 만난다? 불가능해요. 한 3년에서 5년 정도 고생한다 생각해야 됩니다. 트레이닝도 필요하고 보는 눈도 키워야 되고 어떻게 진행해야 되는지, 누구를 어떻게 만나야 되는지 이런 방법이 다양하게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제가 유튜브로 그냥 이렇게 알려드릴 수가 없는 게 사람마다 다 다르거든. 일단 자기 스타일이 파악이 돼야 됩니다. 뭐 가서 말 걸어보세요. 얘 못하는 사람 천지거든. 그러니까 그런 거 배제하고 정말 힘든 상황이 있으면 연락 한번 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나는 좀 이런 데이트 앱 이런 걸 한번 이용해 보려고 했었는데 하면 안 되겠네요. 당연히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건 하지 마시고, 여성분들도 안 되고 남성분들도 안 됩니다. 둘 다 안 돼요. 하면 안 됩니다. 이런 거는 정상적인 직장 생활 있잖아요. 그런 걸 하게 되면 남자가 금방 생기긴 합니다. 주변에 남자 있을 거거든. 혹은 주변에 여자 있을 거거든. 그러니까 그런 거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 내 일상생활부터 원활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직장 없으면 직장을 갖고, 일을 안 하고 있으면 일을 하고, 그 다음에 여성, 남성을 찾는 게 우선순위예요. 그런데도 안 된다. 그럼 저한테 메일을 보내시면 됩니다. 도와주세요. 이렇게 전화번호 남기셔도 되고 전화 드릴게요. 자, 이렇게 일본까지 가서 만났는데 데이트 앱으로 서로 뭐가 안 맞았는지 헤어지지도 못하고 결국 남자가 여성분을 살해했죠. 둘 다 인생이 끝난 거죠. 여성분은 죽어서 끝난 거고 남성분은 뭐 똑같이 끝났습니다. 저 살인을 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저는 안 생기길 바랍니다. 안 생기려면 정상적인 경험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막 이렇게 극단적으로 막 둘이 우리 막 정말 좋아해 그러다 갑자기 하루아침에 헤어지면 이건 일방적인 통보가 되면 한쪽이 못 받아들일 수 있거든. 그러니까 이런 식이 아니라 정상적으로 뭔가 만나고 헤어져야 된다는 거. 자, 이렇게 데이트 앱 이용하시는 분, 뭐 난 이용해서 좋은 사람 만났는데 지금 결혼까지 했어요. 그런 분도 있을 수 있어요. 뭐든지 예외는 있습니다. 예외는. 도박에서 돈 진짜 많이 땄다는 사람도 있어. 그러니까 예외 있으니까 그 예외가 누구한테나 적용된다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데이트 앱 이런 거는 이용 안 하시는 게 정답입니다. 자, 그러면은 전 또 다음에 다른 또 사건 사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